안녕하세요. 네, 대만의 한 주간 이슈 몇 가지 말씀드리고요. 제가 활동하고 있는 스카우트, 예전에는 보이스카우트라 했죠. 요즘 스카우트라고 합니다. 스카우트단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이라 자꾸 올해 이제 8월에 우리나라 새만금에서 세계 잼버리 대회가 있죠. 그 잼버리 대회에서 이제 대만 친구들도 많이 참여하는데요. 대만의 이제 다른 단에서 중고등학생이 포함된 다른 단에서 요번에 이제 한국으로 잼버리 대회에 참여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국 문화라든가 우리나라 잼버리 대회 뭐 준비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소개 좀 해달라 그래서 제가 어제 강연을 다녀왔습니다. 그 내용은 마지막 부분에 말씀드리고요. 먼저 여기 보시면은 T-패스라 해서 대만의 이제 정기권입니다. 우리 말하면 이제 뭐 지하철 정기권처럼 대만 정부에서는 최근에 이제 북부권, 그 다음에 중부권, 남부권 세 개 구역으로 나눠서 이걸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타이베이에서 사용하던 이 정기권을 기륭까지 묶어서 이렇게 해서 북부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데, 이 이제 패스 카드가 기존에는 이제 대만 돈 1280원이었는데 이걸 1200원으로 낮추고 지역은 또 확대했죠. 그래서 시민들이 부담도 확 줄어들면서 그 다음에 사용 범위는 넓어지고, 이거 굉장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가 지금 대만에 최근에 이제 핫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대만에서 지금 이제 내년 1월 달에 총통 선거가 있죠. 우리로 말하면 대통령 선거죠. 총통 선거가 있는데, 지금의 야당인 그 국민당에서 국민당 후보인 허요이, 지금 이제 신베시 시장이죠. 신베시 우리나라 경기도 같은 비슷한 그런 곳입니다. 근데 허요이 이제 국민당 시장이 하는 얘기가, 지금의 여당인 민진당이 자꾸 이제 중국과의 갈등을 해서 전쟁을 자꾸 이렇게 유발할 수 있는 그런 걸 조장한다 해서 이분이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냐 그러면, 예전 같으면 지난 선거 같으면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인기가 팍 떨어지는데, 기존에 이렇게 좀 세게 발언할 수 있는 내용들은 어느 정도 지지 기반도 있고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만 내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내년에 이제 1월 그 총통 선거에서 정치계에서 여러 가지 요동도 치고 지형도 바뀌었다가 하는데요. 그 내용들은 제가 좀 자세히 올라오게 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내용 이제 그래서 지금의 국민 야당인 국민당이 이제 민진당에 대해서 자꾸 <clears throat> 중국을 이렇게 자극하게 되면은 전쟁 위험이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하고 좀 다른 선거제도를 말씀드리면 대만에서는 기존의 지자체 단체장, 예를 들어서 이분이 이제 그 신베시 시장인데 신베시 시장직을 유지하면서 총통 선거에 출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총통 선거에서 떨어지게 되면 다시 그 자리를 복귀할 수 있습니다. 우리하고 좀 다른 점이죠. 뭐 국회의원이나 아니면 총통 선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현 직을 유지하면서 나올 수 있다는 게 우리하고는 좀 그런 다른 정치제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만에도 사진을 올려놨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로나가 다시 이제 좀 창궐하고 있고 해서 일선에 의료 인력들이 많이 부족하다. 특히 간호사들이 많이 부족하다는 내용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제 스카우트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저기 외국인으로서는 그 우든 배지 받고 이렇게 나름 스카우트 지도자로 활동하는 사람이 아마 제가 유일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 원래 이제 8월에 있는 그 잼버리 대회 새만금에서 있죠. 거기에 이제 대만 친구들도 많이 참여하는데 다른 단에서 저를 초청해서 강사로 해서 제가 어제 갔다 왔는데, 야, 중고등학생들은 역시 힘드네요. 뭐 수업 시간 때는, 강연 시간 때는 애들이 풀 죽은 듯이 조용하다가 이제 저기 딱 끝나고 나니까 에너제틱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제 와이프한테 얘기하니까 대만 속담이 이런 속담이 있답니다. 수업 시간에는 작은 곤충처럼 조용하다가 수업이 끝나고 나면은 용으로 바뀐다. 아, 이거 근데 그 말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재밌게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교의 교장 선생님으로부터 감사장도 받고 그 단에서 감사장도 받고 선물도 많이 받고 왔는데요. 재밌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그 스카우트단에서 이렇게 한 내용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나라하고 대만하고 다른 문화 이런 차이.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은 예절을 중시한다. 그리고 인사성을 좋아한다. 그래서 간단한 인사말이라든가 예의라든가 우리나라하고 대만하고 좀 다른 스카우트 문화라든가 이런 것도 좀 설명드리고요. 그래서 어제 재밌겠습니다. 대만에 살아가면서 대만의 좋은 점, 장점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대만 사람들한테는 한국의 좋은 점, 장점을 얘기하게 되면은 서로 간에 이제 좋은 점만 보려고 그러죠. 그래서 항상 생활하면서 긍정적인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제가 어제도 그 학생들한테 얘기하기로, 스카우트 대원들한테 얘기하기로는 한국에 가서 여행을 가서 좋은 것만 보려고 그러라. 한국도 나쁜 점도 많다. 하지만 좋은 점을 보려고 그러면 좋은 것만 보인다. 그게 앞으로 미래의 너네들의, 미래의 너네들의 운이 달렸다. 그게 좋은 것만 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좋은 것만 보이고 나쁜 것만 보고 투덜대고 하는 사람한테는 그거밖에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어제 철학적인 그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항상 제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